안녕하십니까. 무성부동산 소장 박무성입니다. 오늘은 밀양시 무안면 중산리 소재 넓은 마당과 무허가인 촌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전에 매물이 나왔었는데 가격이 절충이 많이 되어 새로 올리는 매물입니다. 중산리 소재 촌집입니다. 네, 촌집은 무허가 촌집이고요. 네, 앞쪽에 진입하는 도로입니다. 아스팔트 포장되어 있는 도로이고요. 꽤 넓지는 않지만 차량 진입은 가능합니다. 지목은 대지이고요. 대지 면적은 백이십오 평입니다. 네, 그런데 어, 이 대지 안에 지목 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목 도로로 대략 한 서른 평 이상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토지 사용 면적은 대략 한 백오십 평 정도 되는 대지이고요. 촌집의 방향은 정남향입니다. 네, 앞쪽에 예전에 곡식 저장소가 있고요. 앞에 돌로 써놓은 부분이 지목 도로가 지나가는 부분입니다. 주택의 방향은 정남향이고요. 마을 외곽 뒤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뒤쪽에 산이 있고요. 마당이 꽤 넓습니다. 텃밭도 꽤 넓고요. 촌집의 지붕은 슬레이트 지붕입니다. 아, 집 앞에 우물이 하나 있고요. 주택 뒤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사용 경계는 어, 뒤쪽에 어, 흙담이 있고요. 흙담 안쪽이라 보시면 되는데 아, 여기에도 지금 많이 이용하고 있는 공간이고요. 주택은 뒤쪽에 일부분 철거를 좀 하시고요. 아마 수리를 하시면 운치 있는 촌집이 되지 않겠나 사료됩니다. 무허가 주택에 촌집이 있고요. 구조는 목조 구조의 어, 흙담으로 지어진 어, 주택입니다. 텃밭이 꽤 넓습니다. 실제 면적은 백이십오 평이나 지목도로를 이용하고 있는 관계로 대략 백오십 평 정도 이용하고 있는 공간이고요.
조용한 마을 외곽에 있습니다. 마을 외곽 뒤쪽에, 어, 뒤쪽으로 산이 받쳐주고 있고요. 그럼 무허가 주택 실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백지로 마감이 되어 있지만은 서가래는 아주 튼실하게 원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실내에는 어, 마루와 그리고 방 두 개, 부엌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안에 없고요. 네, 여기는 방 두 개 중 첫 번째 방입니다. 네, 백지를, 어, 이 촌집을 어, 운치 있게 수리를 하시면 참 좋을 듯한 그런 촌집이고요. 네, 위쪽에 어, 기둥과 그리고 서가래가 아주 튼실하게 원형을 유지하고 있고요. 네, 여기는 방 두 개 중 두 번째 방입니다. 네, 방 사이즈는 크게 넉넉하고 그리지는 않습니다. 촌집 자체가 예전에 다 적은 공간이었고요. 네, 여기는 부엌입니다. 네, 무허가인 본체는 전반적으로 아마 대수선을 하시면 운치 있는 촌집으로 거듭나지 않을까 사료가 되고요. 네, 이 주택이 예전에 나왔을 때는 어, 칠천구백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 천백만 원 정도 가격 결정된 금액으로 어, 육천팔백만 원에 어, 가격 조정이 된 그런 촌집이고요. 네, 실제 보기보다 꽤 넓은 마당입니다. 텃밭과 그리고 앞쪽에 마당이 있고요. 네, 마당에는 시멘 포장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넓은 시골 땅에 세컨 하우스를 원하시면 아마 이 촌집을 수리하시면 아마 운치 있는 세컨 하우스가 되지 않겠나 사료가 됩니다. 네, 이 촌집의 매매 금액은 육천팔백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무성부동산에서 밀양시 무안면 중산리 소재 촌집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